선수들이 같이 뛰어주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이분이 70대 선수로서 마지막 레이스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아, 그렇습니까? 아, 그렇습니까?
그쵸?
아, 예.
예.
70대라면은
아마도 70세 이상 남자 선수가 딱 4분인데 어떤 선수인지 이제 김희조, 김찬형, 이수종, 박형석 4명의 선수가 있거든요.
박형석 선수는 예, 박형석 선수는 아까 들어왔고요.
네네.
부산 사람이세요? 부산, 아,
글쎄 어떤 선수인지 저희가 이제 후배들과 함께 본인이 뛰는 마지막 철인 3종의 마지막 대회고요.
예. 아예 마지막은 장담 못합니다.
아, 또 나오실 수도 있죠.
다음에 또 뛸 수 있어요.
아, 543번인가요?
<laughs> 563번, 563번.
563번 김찬형 선수예요.
아, 김찬형 선수. 예, 예.
예.
김찬형 선수. 예,
수영인 부산 철인 3종팀의 김찬형 선수가 후배들과 함께 본인이 뛰는 마지막, 자, <laughs>
예, 예. 오, 힘이 있습니다. 이게 마지막 아닙니다. 마지막 아닙니다. <laughs> 거짓말입니다, 저거.
번복하시는 거 아닙니까? 네. 아, 대단하세요.
예.
대단하세요. 정말 멋집니다.
몇 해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네. 지금 70세까지 되기까지. 근데 아쉽게도 더 뛰실 수 있도록 건장하신데 왜 하필 또 은퇴를 생각하셨어요?
글쎄 말입니다. <laughs>
수술했어요.
아, 어디서 쓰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이고.
배요.
네. 아, 그렇구나. 근데 오늘 정말 무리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셨는데 우리 클럽분들 다 같이 기념 촬영 한번 찍으세요. 와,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고 이렇게 불렀어요. 자, 함께 축하해 주시고 지금 다 같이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